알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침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산 10,000원 초반대 니트 몇 벌 보여드릴 건데요. 제품 정보는 물론 코디 꿀팁까지 보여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니트. 프리 사이즈였고요. 세일할 때 사서 9.91달러, 한화로는 13,000원 정도 했어요. 근데 제가 산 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잠깐 품절이더라고요. 근데 아시죠? 알리는 똑같은 상품 가격만 다르게 되게 여러 군데서 팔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세일할 때 구매하세요. 그럼 저랑 비슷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 저는 이거 레터링 때문에 샀어요. 맨투맨은 입기 싫고 그렇다고 아무 무늬 없는 니트는 약간 심심해 보일 때, 그럴 때 이런 니트 너무너무 필요하잖아요. 심지어 이 앞에 H로고가 프린팅도 아니고 일반 자수도 아니고 약간 테리 소재 같은 걸 패치로 만들어서 붙여놨더라고요. 10,000원대 니트처럼은 확실히 안 보여요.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고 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폭닥폭닥한 느낌. 네크라인이 살짝 올라와 있긴 한데 불편하거나 답답하진 않아요. 쫀쫀하면서도 잘 늘어나니까 입고 벗을 때도 편하더라고요. 저는 H로고랑 컬러 맞춰서 블랙 셔츠에 블랙 팬츠에 블랙 부츠까지 신어봤고요. 날이 조금 더워지면 어깨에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코디해봐도 되게 예쁘겠죠? 암튼 이거 세일하지 않더라도 20,000원 초반대까지는 살만한 것 같아요. 추천! 자, 두 번째 니트! 프리 사이즈에 12달러에 구매했어요. 한화로는 17,000원 정도? 퀄리티도 가격도 다 마음에 든 제품이었거든요. 일단 이것도 레터링 때문에 산 건데 이게 다 자수란 말이죠. 확실히 프린팅보다는 자수가 훨씬 훨씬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크라인은 그냥 평범한 round neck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근데 딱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요. 처음에 몰랐는데 촬영하려고 보니까 네크라인 쪽에 올이 하나 나가 있더라고요. 진짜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게 조금 걸리네. 근데 이게 무료 반품 되는 거거든요. 물론 저는 기간을 조금 놓쳐가지고 반품을 못하고 있긴 하지만, 근데 이게 제가 뽑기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어차피 반품되니까 받자마자 올 풀린 부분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것만 아니면 전반적으로 소재도 좋고 퀄리티도 너무너무 좋아서 저는 일단 추천. 사실 청바지랑 입으려고 사긴 했는데 이렇게 와이드 슬랙스랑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에 화이트 티셔츠 살짝 보이게 입으면 더 예쁘고, 허리 조금이라도 잘록해 보이려고 저는 벨트랑 같이 매치했어요. 거기에 안경이나 선글라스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연출해 주셔도 예뻐요. 올라간 것만 아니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추천! 자, 다음! 이번에는 반팔 니트인데 이게 여름이건 겨울이건 계절 상관없이 손이 진짜 자주 가더라고요. 완전 뽕뽑텐. 일단 가격은 8.68달러, 지금은 한 13,000원 정도에 팔고 있네요. 소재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꾸안꾸 느낌으로 진짜 좋더라고요. 너무 후줄근한 건 싫고 그렇다고 너무 차려입기도 부담스러울 때 완전 딱이에요. 데이트나 소개팅 나갈 때도 완전 강추하는 게 은근히 이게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요. 실제로 제가 이렇게 입고 나갔을 때 번호를 2명이나 물어보더라고요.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기도 좋지만 봄, 가을에는 셔츠나 자켓 안에 이너로 입기도 되게 좋아요. 다만 약간 타이트한 느낌의 크롭티 스타일이기 때문에 크롭티가 싫다거나 사이즈가 조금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근데 저는 평소에 하이 웨이스트밖에 안 입어서 그런가 이 길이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저 같은 분들 완전 추천드려요. 자, 마지막! 이건 블랙 컬러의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지금은 하나로 13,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저도 이거는 한국인 리뷰 보고 평이 너무너무 좋길래 그냥 궁금해서 사봤거든요. 근데 알리에서 산 것 중에 진짜 역대급으로 잘 입고 다녀요. 단, other 컬러는 평이 그다지 좋지 않기 때문에 블랙 컬러만 일단 추천드릴게요. 소재 자체가 약간 두께감도 있고 톡톡한 소재라서 그런가 이게 입었을 때 후줄근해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뚱뚱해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손이 참 자주 가더라고요. 실루엣은 루즈한데 소매라든지 허리 시보리가 짱짱해서 손목은 가늘어 보이고 허리도 잘록해 보이고 그러면서도 하단이 살짝 벌어지는 스타일이라 답답해 보이지도 않아요. 오히려 꺼내 입어도 예쁘고 넣어서 입었을 때도 울퉁불퉁해지지 않아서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디건으로 입기도 좋고 루즈한 느낌도 좋고 혹은 여성스럽게 입을 수도 있어서 활용도도 완전 만점. 다만 단독으로 입기에는 네크라인이 꽤나 파인 편이긴 하니까 옷핀을 사용하거나 안쪽에 이너 같은 거 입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목에는 스카프라든지 아니면 진주 목걸이 같은 거 같이 연출하시면 앞섬이 휑하지 않으면서도 훨씬 고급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 13,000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완전 완전 추천. 오늘 이렇게 알리에서 득템한 만원대 니트 총 4가지를 보여드렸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 말고도 다른 궁금한 아이템이나 카테고리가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